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주식하는 남자입니다. 벌써 또 한 주가 지나갔네요. 이번 주 한 주도 삼천대를 왔다 갔다 하며 오늘 금요일장은 저는 나름대로 기분 좋게 마감하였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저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냄새가 난다고 했던 에스케이텔레콤이 오늘 드디어 터져줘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참고로 지난번에 매도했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 영상에서 기관계가 다시 매집을 시작할 때쯤 재진입을 고려해보겠다고 이야기했었는데요. 최근 기관계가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저는 오늘 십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일부 재진입하였고요. 지지선이 어디가 될지를 한동안 지켜보다가 추가 매수 타이밍을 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화장품 관련주 중에 시총순으로 네 번째인 한국콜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화장품 회사라고 하면 앞서 다루었던 엘지생활건강이나 아모레와 같이 화장품 브랜드를 기획, 개발하여 유통하는 회사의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겠는데요. 한국콜마의 경우 화장품 브랜드를 만드는 회사가 아닌 화장품과 의약품을 생산하는 회사로 국내 최초 ODM 방식을 도입한 ODM 전문 기업인데요. 오이엠은 들어봤는데 오디엠은 뭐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오이엠은 Original Equipment Manufacturing의 약자로 주문자 위탁 생산 방식으로 주문자로부터 설계도를 받아서 그대로 제작해주는 것을 말하고요. 오디엠은 제조사 개발 생산 방식으로 제조사 자체에서 기획 및 연구 개발하여 제품을 제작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OEM 방식의 경우 주문자가 에이비씨라는 제품 설계도를 가지고 제조업체에 위탁 생산해서 에이비씨라는 제품을 생산해 받는 방식을 말하고요. 오디엠은 반대로 자신들이 연구 개발한 상품을 역으로 제안해서 마음에 들면 해당 브랜드가 자기네 상표를 달고 자사 브랜드로서 상품을 판매하는 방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한국콜마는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을 포함한 화장품과 의약품에 관련된 약 칠백여 개의 고객사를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참고로 국내 ODM, OEM 시장의 약 이삼백여 개의 업체 중에 매출액 기준 상위 세 개 업체인 한국콜마, 코스맥스, 코스메카 코리아가 시장 점유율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콜마의 주요 연혁을 살펴보면요. 천구백구십 년에 설립되어 천구백구십사 년 우수 화장품 제조 및 관리 품질 기준인 씨지엠피를 획득하였고요. 이천이 년 사월에 한국증권거래소에 상장하였고 이천삼 년 유월 코스피 이백 종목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구 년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천연 성분을 함유하거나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유기농 성분이 들어간 제품에 발행해주는 인증인 에코서트 인증을 획득하였고요. 같은 해에 건강, 환경, 사회 정의 및 지속 가능한 소비에 높은 가치를 두는 로아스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천십 년엔 환경 경영체제의 국제표준 아이에스오 일사공공일 인증을 획득하였고요. 이천십일 년엔 우수 화장품 제조 시스템의 국제표준 아이에스오 이이칠일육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엔 지주사 체제로 전환하였고요. 이천십삼 년엔 당시 캐나다 전문 의약품 삼 위였던 파마사이언스와의 합작 법인으로 한국 파마사이언스를 설립하였고, 동시에 한방약품 제조업체인 한국크라시의 약품을 설립하여 한약과 양약으로의 동시다발적인 사업 전개를 하였고요. 이천십육 년엔 캐나다 화장품 OEM, ODM 업체인 씨에스알 코스메틱 솔루션을 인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씨제이 헬스케어를 인수하였고요. 이천십구 년엔 현 에이치케이 바이오 이노베이션인 티케이엠과 제이준 코스메틱 마스크팩 공장을 인수하였습니다. 연혁으로 본 한국콜마는 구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는 화장품 사업 쪽에 집중하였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는 의약품 관련 사업에 좀 더 집중한 모습을 보이고, 그 이후로는 화장품과 의약품 및 건강식품의 밸런스를 잘 맞추며 개발 및 기업 인수 합병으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더 느낀 것은 단순히 기업의 성장보다는 친환경적인 행보를 보여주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사업 부문은 연혁에서도 알 수 있듯이 화장품 사업 부문과 건강식품 사업 부문으로 나뉘는데요. 생산 가능 품목은 기초화장, 색조화장, 베이비 화장품, 헤어, 바디 등 칠백여 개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다는 게 실감날 정도로 많은 영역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건강기능식품 부문에서도 광고에서 많이 본 코엔자임 큐텐이라든지 헬창의 필수 보조제 크레아틴 등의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국내 화장품 유통 채널이 온라인과 비대면 채널으로 확대되고 있고, 품목에서는 비건 더마 화장품이 강세라고 합니다. 여기서 비건 화장품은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동물성 원료나 성분을 사용하지 않은 제품을 말하고요. 더마 화장품은 피부과학을 뜻하는 dermatology의 앞글자를 따온 말로 피부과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화장품을 뜻하는데요. 사, 오 년 전부터 해외 시장에서 시작되었고 최근엔 국내에서도 확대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한국콜마 화장품 부문의 매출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ODM 사업에서 나오고 있고요. 경쟁 우위 요소로서는 첫 번째로 알앤디 및 품질 관리 능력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한국콜마는 매년 매출의 오 퍼센트 이상을 알앤디 부문에 투자하고 있고 전체 인력의 삼분의 일이 알앤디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품질 관리 측면에서는 식약처 지정 씨지엠피와 아이에스오 이이칠일육을 국내 최초로 인증받았고, 작년 일월 아이에스오 일칠공이오를 인정받아 최상급 품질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다음과 같이 꾸준히 연구 개발 비용을 늘려나가는 모습과 등록 특허 건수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산 대응 능력을 볼 수 있겠는데요. 한국콜마는 국내 약 팔천억 원, 해외 약 육천삼백억 원으로 국내 최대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고요. 유행 변화 속도가 빨라지고 글로벌 화장품 업체의 국내 아웃소싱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생산 대응 능력은 중요한 경쟁 우위 요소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해 한국콜마의 전체 매출은 일조 삼천이백이십일억으로 확인되는데요. 전년 일조 삼천칠백팔십구억보다는 소폭 하락한 모습 볼 수 있는데요. 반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큰 폭으로 상승한 모습 보여주면서 알오이 이십구 점 이칠 퍼센트라는 전년 대비 엄청난 실적을 보여주었는데요. 매출은 화장품 부문에서 오십육 퍼센트, 제약에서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식품 분야에서 육 퍼센트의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 고객에게 화장품을 판매하는 비투씨 비즈니스가 메인이 되는 다른 화장품 업체와 달리 제조하여 발주처에 납품하는 비투비 비즈니스가 메인 비즈니스가 되기 때문에 상품의 재고로 인한 손실의 가능성이 낮은 점을 이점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가령 A사가 천 개의 제품을 위탁 생산하여 팔백 개밖에 판매를 하지 못하였다면 이백 개의 재고가 남고 목표 수익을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반면 OEM, ODM 생산업체인 한국콜마의 경우 A사와 천 개의 제품의 생산 계약을 체결하였기 때문에 재고로 인한 손실 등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럼 반대로 어떤 단점이 있을까 살펴본다면 꼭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ODM 사업의 비중이 큰 만큼 지속적인 연구 개발에 투자가 필요하다는 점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반대로 화장품 브랜드 회사의 경우 한국콜마와 같은 ODM 업체와의 계약으로 연구 개발비를 절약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한국콜마의 경우에는 영업이익, 순이익, 자산이 계속해서 증가해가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연구개발 비용이 단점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케이비증권은 한국콜마에 대해 모든 사업 부문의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목표 주가를 칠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올해 매출액의 완연한 회복세를 예상하였고 일 분기 연결 실적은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삼 퍼센트 늘어난 삼천사백십구억 원, 영업이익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이백구십오억 원을 나타내면서 컨센서스에 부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콜마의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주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 바이러스 이후 작년 한 해는 모든 화장품 업계가 그러하듯 주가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작년 말부터 회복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지난 이월 노란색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올 일월부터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이루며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오만 오천오백 원을 하방 지지선으로 보고 매수점을 잡는다면 오만 오천오백 원에서 오만 육천삼백 원 사이에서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단기적으로는 육만 팔천 원, 장기적으로는 칠만 삼천 원 부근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해봅니다. 현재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는 매도세가 소폭 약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알에스아이 지표 오십 밑으로 안정적인 위치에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상으로도 하방선을 막고 중심선 쪽으로 올라오며 안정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약간의 횡보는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당분간은 오만 오천오백 원을 지켜주는 모습을 좀 더 지켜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콜마라는 기업을 살펴보았는데요. 한국콜마와 같은 ODM 기업은 현 시대에서 화장품 업계에서도 의약품 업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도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화장품 종목 시총순위 다섯 번째인 코스맥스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